안녕하세요. 울산다사랑입니다. 이번에는 부추와 쑥갓을 도전해 보았습니다. 쑥갓은 3일 정도에 발화를 하고 부추는 생각보다 좀 오래 걸리네요. 5일이면은 쑥갓이 이렇게 자라는데 부추는 일주일 정도 돼야 이제 조금 싹이 올라오고, 부추는 한 2주 정도 되면은 벌써 모종을 할 정도로 이렇게 자라는데 쑥갓하고 부추하고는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. 근데 어느 정도 시간 지나면은 2주 가까이 되면은 이렇게 많이 쑥갓처럼 보이기도 합니다. 정말 빨리 자라기도 하고 부추는 뒤늦게 자라지만 키는 너무 크니까 키로 볼 때는 부추가 더 잘 자라는 것 같아요. 쑥갓 부추 비슷비슷한 것 같습니다. 부추가 2주쯤 지나면은 이렇게 자라고 이제 17일 정도 지났네요. 이렇게 되니까 부추, 쑥갓 다 제 모양이 이제 좀 모양이 좀 나는 것 같네요. 이렇게 나고 20일 가까이 되면은 이제 정말 부추처럼 이제 쑥갓처럼 이렇게 보입니다. 정말 이렇게 자라는 모습 보니까 너무 좋네요. 고맙습니다.